아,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아, 씨. 오케이. 자, 방어. 오. 아, 요거는 이렇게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야, 깜짝 놀랍니다, 이거. 이렇게 놀러 왔을 때 고기 그림, 어우. 이 자연산 회를 먹으면 기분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게 그 넓은 바닷가에서
야, 아, 눈이 오네. 뭐야?
오늘을 위해서
이거 뭐야?
자연산 특방어.
아, 방어?
예.
지금 방어철이지.
예. 제가 직접 잡은 거예요, 형님.
아, 진짜?
예, 진짜로 제가 잡은 거예요.
근데 이거 뭐 하는 건데, 지금?
제가 오늘 우리 또 이후 다 같이 모여서 하는데 제가 오늘 특별하게 산지 직송.
어. 갖고 왔어?
예. 제가 직접, 예.
방어를? 이거 네가 다 갖고
다 제가 잡은 거를, 예, 특별한 이벤트로다가 다 같이 먹기 위해서 진짜 특방어.
진공 포장해가지고. 와. 와.
벌써부터 형님 침이 고이십니까?
아, 대박이다.
<laughs> 예, 예, 예.
근데 너 이거 회 할 줄 알아?
아이, 그럼요, 형. 딱 벌써 이 자르는 솜씨가 보통 솜씨잖아요.
어.
아니, 보통 솜씨가 아니잖아요. <laughs> 이상하게 생각보다 말이 먼저 나가는 스타일이라. 예, 예.
일주일 만에 이렇게 말을 잘 못하니.
다 해서, 예.
야, 근데 조심해라. 또 이거 다치지 말고.
아이, 형.
어.
아, 배살. 이거 하나 먹으면 그냥 끝나죠.
야, 이거 진짜 고소하잖아, 이거.
아, 지금 이게 허옇게 기름 낀 거 보십시오, 형.
어. 그러니까.
예.
설 명절 시작이니까.
아, 설엔 또 생선이죠.
아, 그래, 그러니까.
이거 생선 전도 좋고.
야, 쫀득쫀득하네, 살이.
따, 에? 와, 와, 이거 봐요, 이거.
야, 이게 진짜 CM이 때문에 이제.
누가 온 것 같은데.
와.
안녕하세요.
아유.
아, 박준!
안녕하세요.
야, 우리 박준.
아, 우리 박존.
아, 야, 야,
지내셨습니까?
잘 지냈어, 박존?
잘 지냈죠?
아, 뭐 갖고 왔네, 또 이거 뭐.
방어네요?
어, 너 어떻게 알았어?
야, 어디야?
방어를 보고 알아야죠.
아,
어, 방어 좋아하는구나.
아, 겨울에는 방어죠.
아, 역시 박준.
야, 이 안에 여기 손님 왔네.
아직 1월이니까 아직 지금 빵이 올라와 있거든요.
알죠, 형? 야,
지금 빡이지, 지금.
야, 어떻게 알아?
아, 너무
야,
아, 역시 안 해.
맛있겠다.
역시.
뭐가
안녕하세요.
야,
안녕. 어, 뭐야? 와, 방어예요,
아유,
아, 우리
방어?
왔어, 왔어.
진미야, 진미야.
방어네. 진주.
진미들.
안녕하세요.
아, 이거 MT!
아유, 건이 왔네. 아, 승원스.
이 잘생긴 친구.
아유, 아이 뭐
아, 형.
안녕하십니까.
오늘 마술 공연 있어요?
<laughs> 이거 런닝맨 석진이 형.
어, 그러니까 이거.
<laughs>
아니, 옷을 꿰매면서 왔어.
야, 이거 너 예전에 석진이 형 그거 있잖아.
맞죠? 이쁘다 그래가지고 나 줬어.
와.
아, 진짜?
석진이 형이 줬어.
아, 석진이 줬어 이거? 갑자기 아, 나는 조혜련 누나인 줄 알았어. 아, 나 갑자기 아, 나는 조혜련 누나인 줄 알았어.
해련아 멋있잖아.
아, 혜련 누나인 줄 알고 옷이랑 이거랑 아니 앉아 앉아.
진짜요?
어, 근데 일리하고 야 이렇게 다 좀 따뜻한 데로 와라.
여기 따뜻해.
안쪽이 따뜻해.
여기가 따뜻해.
거기가 좀 추워.
따뜻해.
안쪽이 따뜻해, 안쪽이. 난 여기 있으면 되지, 난.
여기 추워요. 저쪽으로 가요.
안쪽으로 와서 형님.
난 상관없어. 아니, 저쪽, 저 안쪽으로.
아이, 그래도 형님, 안 돼. 뼈 시려, 뼈 시려. 난, 아유, 어르신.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뼈 시려, 뼈 시려.
네, 저희가 편해요.
돌릴래? 이게 어르신 따뜻한 데로 갑니다.
저 어르신들 연세 좀 있으신 분들 이쪽
아니. 나는 저쪽으로 어르신, 어르신.
야, 내가 40 이상이다. 일로 오세요.
알라 알라 따뜻한 데로 와요.
우재.
자, 우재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40 이상이다.
존박이 나한테 형 저쪽으로 가세요 이런.
아, 존박 거기 있어.
여기는 여기 젊은이들.
예, 거기 있어요. 거기. 아니 근데 미주야 교묘하게 건이 옆으로 간 거 아니야?
야, 방송
아니야. 승원스가 살짝 나를 이렇게 밀더라고, 이쪽으로.
아, 그래.
그래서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었어.
아니 CM이가 방어회를 제주도에서 직접 잡은 거래요.
예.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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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오늘이요? 오늘?
와.
우와!
아니 그 아침부터 이거 방어회를.
와, 대박이다.
아, 좋네. 아, 약간 그 진짜.
와, 찐이다.
대가족 명절 같네. 어?
오, 분위기가 있다.
그러니까요.
잘들 컸다 조카들. 어? 조카들.
진준이가 올해 몇이야?
<laughs>
엠마!
네.
올해 몇이야?
저 38이요.
38.
많이 됐어요.
너 아직 혼자냐?
아직 혼자예요.
가야지. 진주야!
네, 네, 아저씨.
제가 초장 좀 퍼와라.
아니, 삼촌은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에헤이!
옷만 이상하게 입고 와갖고.
아,
어르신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예?
그럼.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마음대로.
외숙모 좀 앉아.
아,
외숙모라니. 나 오늘 이렇게 리본도 묶고 왔는데.
아이고,
예, 제가 잡은 먹어 준내 이거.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아이고.
아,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KCM 아저씨! 생선 아저씨!
자,
생선 아저씨는 아니고.
넌 앉아.
생선 아저씨.
생선 아줌마는 아니잖아요.
사실 지난번에 저희가 좀 얘기했잖아요. MT라도 좀 한번 갔으면 좋겠는데
아, 진짜. 좋아요.
그니까 너무 좋아.
꿈은 별 이루어진다.
약식으로. 마침 방송 나갈 때가 저희가 또 이제 설 연휴 시작이잖아요.
오늘 못 가, 너 오늘 집에 못 가. 맞아.
네.
네.
그래서 좀 조촐하게 새해니까 좀 그 먹을 것도 좀 나눠 먹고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고자 오늘 했는데 오늘 아쉽게 뭐 이제 혜원이하고 사옥이는 오늘 함께하지 못했어요.
야,
아, 이럴 수가.
아, 일단 좀 드세요, 드세요.
해 먹읍시다.
아.
맛있는
가자!
아, 제가 직접 잡은 거예.
아, 드세요.
방어 너무 비싸네.
아니 이게 진짜 이거 귀한 거거든.
이거 앞접시 필요하신 분.
이거 그 대짜야.
어르신 그 튀김도 하나.
아, 역시.
와, 제대로다.
와, 이것도 만드셨어요?
아니, 이거는 파는 거야?
이거 누가 봐도 농도.
파는 거.
너무 맛있다.
새우.
근데 진짜 푸짐하다.
야, 근데 너무 맛있어.
어때요, 형님?
맛있다. 아유.
와, 이거는 뭐지, 뭐.
존박도 회 방어에 바로.
아, 야, 환장하는데요, 얘?
아, 너무 맛있어요.
그지 그지.
대방어.
와, 너무 맛있어요.
진짜.
손길이 들어가서 그런가?
이걸 어디서, 여기 지금 산이잖아요, 산.
아, 그러니까. 아, 너무 맛있다.
이거 어디서 회를 먹냐고.
야, 나 아침에 방어는 처음이야.
아, 나는 놀라운 게 의외로 조한이가 회를 굉장히 좋아하네.
아, 전 낚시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
엄청 좋아해요.
저도 원래 방어도 잡고 부시리 잡고 하는데요. 이 정도 사이즈는 어느 정도 컸어?
이거 알방어 정도 하면 이만한 거야. 메다는 안 되고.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뿌듯하다.
아, 너무 맛있네.
우리 동네 이거 줄 하도 많이 서가지고 못 들어가거든.
아, 요즘 그 방어회가 진짜 지금 딱 철이야.
지금 막 키로당 6만 원씩 받고.
야, 승원스 방어. 야, 승원이 방어회 먹어?
맞아, 맞아.
소리가 안 들려.
잘 안 들려.
승원아!
어른이 얘기하면 들어야 될 거야, 임마!
할아버지가 얘기하시는데.
뭐라고 하셨어요?
잡아.
네.
그다음에 얘를 찍어.
그래, 그래. 근데 너 왜 안 먹냐?
계속 먹고 있어요 지금.
너 한 점 먹고 안 먹었어. 내가 봤는데 아까.
아, 먹어봐.
근데 여기
아, 너무 맛있다니까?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아니, 먹어봐.
야, 그 성의가 있잖아. 아침부터 CM이가. 야, 좀 먹어봐라. 아유.
너무 많이 챙긴다,
너무 맛있다.
세 명이 저 좋아해서.
다 있으실까요?
좋아하지.
와, 이거는 뭐지, 뭐. 회 맛이 느껴지냐?
너무 많이 찍었어.
쫄면이니?
야, 건이야 많이 먹어라.
네네네, 먹겠습니다. 네.
빨리 드세요. 아, 왼손잡이시구나.
역시 미주는 또 안 먹잖아.
야, 너 왜 안 먹어?
아니, 먹고 있어.
말을 오자마자 와, 대박이다.
아니.
입도 안 돼.
아니, 먹으려고. 이제.
입도 안 돼. 승헌스 좀 먹었어, 승헌스?
네, 먹었어요.
먹고 있어요.
아, 승헌스 먹었구나.
승헌스 회 그렇게까지 안 좋아하는구나. 네.
근데 너무 신선해서.
근데 이게 회를 그닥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아주 쫀득쫀득하니 진짜 맛있어.
이거는 진짜.
아, 너무 맛있어.
계속 들어가지. 그래.
아, 그래서 오늘 명절에 또 다들 또 뭐 일정 있고 다 그러시죠?
네.
네.
우리 존박은 뭐예요?
가족들이랑 식사하고요.
예, 예.
별거 없습니다. 그 정도?
노래방 간대요.
우와, 노래방.
노래방.
뭐 되는 연예인들 불러가지고.
존박이 요즘 그 연예계에 노래방 투어를. 예.
연예인 데리고.
종코너라고.
예. 아, 코너 좋다.
아, 좋다.
레슨.
우리 저기 건희는 뭐해?
저도 이제 뭐 가족들이랑 같이 좀 보내고.
아, 그냥. 예.
저도 코너 가려고요, 이제.
아, 코너? 미주는 뭐예요, 미주?
저도 같이 이제 존코노 가려고.
아, 미안한데 너 입밴이야.
팬이야.
아, 너 입밴이야.
야, 이 팬이 뭔데?
사실 남자들.
어?
입구부터 밴.
아.
진짜 약간 가족 중에 직업 없는데 낚시만 하는 삼촌 있잖아.
안타까워,
근데 너도 직업이 없어.
딱히 있어.
네가 너를 모르지? 아, 몰라요. 너도 지금 딱히.
이경이 오늘 되게 몸 좋은 외할아버지 같아.
몸 좋은
운동 많이 한 외할아버지 같아.
야, 이거 우리 엄마가 엄청 좋아하는 그 지질이야.
지질이 아니고 돼지.
엄마가 엄청 좋아하는 거.
갈 때 드릴게요, 형님 이거. 승헌 씨는 뭐예요, 승헌 씨는?
저는 스위스에 가고.
와. 달라, 달라. 역시 다르다. 아,
MZ는 다르구나.
관광청에서 초대해 주셔서.
오.
강감찬?
명절에?
관광청. 네.
강감찬 장군 말고. 관광 강감찬 장군 거.
하늘에 계신
안 좋아서.
네, 아 그런 거죠. 예.
축하해.
네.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의 소리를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벅차도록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줘 멀리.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지금 이 서로의 마음을 잊고 있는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어때 좋은 친구야.